없어? 오겠지 뭐. 컵라면 진짜 맛있네. 몇 명 들어오면 시작할게요. 근데 어떻게 실시간 하는데 한 명도 안 들어와. 에이고 진짜 집 나오면은 개고생이라더만. 지금 컵라면 끓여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입맛에 맞는 것도 없고 힘들어요, 힘들어. 예, 고맙습니다. 많이 오셨네요. 저 실시간 처음 해보는데. 야, 근데 집 나오니까 식당 밥요. 우리가 어쩌다 한 번씩 사 먹는 거는 맛이지 싶은데 실제로 와 먹어보면은 매일 먹어보면은 맛이 없습니다. 그래 오늘 지금 이제 봐보십시오. 이 컵라면, 이 김치 이거 중국산이에요. 중국산. 이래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일단. 근데 이 외주로 나올 때는 물론 뭐 그 각오를 하고 와야 되지만은 본인들 집사람들한테 진짜 고맙다 생각해야 됩니다. 저도 집사람한테 매일 밥 맛없다 맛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밥 맛없는 게 아니고 진짜 좋은 밥맛인데 맛없다 그 어거지식입니다. 어거지. 그러니까 띵깡 지인 거죠. 저 지금 며칠 있으면 이제 집에 가지만은 집에 가는 집사람한테 고맙다고 인사가 아니고 절을 해야 되겠습니다. 나와 밥을 먹어보니까. 예, 컵라면 먹고 맥주 한잔 먹고 뭐 이래야 되겠습니까 이거? 근데 사람들 입맛마다 틀리지만은 이 지방마다 또 틀려요. 지방마다 틀리는데 저 처갓집이 요 옆입니다.
처갓집이 여기서 한 20분 미치 안 걸립니다. 안 걸리는데도 오늘 가 장인 장모 산소에 절하고 오기는 왔지만은 전북하고 전남이 또 맛이 틀리네요. 그건 제 생각입니다. 제 생각. 제 생각인데, 근데 입맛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이 집 나오면은 음식은 잘 먹기는 잘 먹어야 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맥주 한잔 먹고 있습니다. 컵라면에. 아이고, 맥주는 맛있는데 벌써 나온 지 오래됐습니다. 집 나온 지. 한잔 하실랍니까? 내일은 여기 또 비가 많이 온다 해가지고 내일은 저희가 또 쉬어야 돼요. 쉬면은 뭐 경비 박살나는 건 뭐 관계없는데, 이 뭐 김치 하나 놔놓고 새우도 하나 놔놓고, 아이고 미치겠네, 미치겠네.
볶아장어는요? <laughs> 볶아장어 뭐. 근데 우리 마누라 왜 안 보이지?
근데 술 한잔 마실 때 <clears throat> 저는 안주를 많이 많이 먹는 편은 아닙니다.
어?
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 이 지방 나올 때는 <laughs> 안주를 좀 드셔야 되겠네요.
늦게.
어쨌든 간에 오늘 요 시험 방송입니다. 시험 방송하고 제가
몰랐고.
나중에 부산 가면은, 부산 가든가 포항 가면은 본방송을 제대로 할 겁니다.
얼굴
오늘 일단 시험 방송이니까 시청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합니다. 일단 고맙습니다.
<laughs>
근데 여 지방 와가지고 여 컵라면에 뭐 김치를 먹고 있으니 죄송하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 저녁은 라면.
생각하는데 제가 포항 가가지고 농사 짓는 거 할 때는 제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술 한잔 먹었습니다. 여관에서 할 게 뭐 있겠습니까? 여관은 아니고 호텔인데 할 게 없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
야.